네, 안녕하세요. 은주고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디자이너 고은주입니다. <laughs> 저는 외국에서 공부를 했을 때 미국에서 컨테스트나 이런 대회에서 winner prize랑 first, second prize를 받은 이력이 2017년, 19년도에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룰루레몬이라는 지금은 많이 알려진 요가복인데 캐나다가 본사인 곳에서 제가 second prize 수상을 해서 패션쇼도 열게 됐었고 제 디자인이 캐나다에 팔린 소유권이 넘어가는 이런 경력도 있습니다. <laughs> 19SS는 저희 브랜드는 기본적으로 모던 노마드라는 도심 속에서 세련된 방랑자의 그런 삶을 보여주는 의상을 많이 해요. 그래서 19SS 같은 경우는 Blooming Abundance라고 해서 뭔가 새로운 기운과 따뜻함이 이렇게 풍성하게 풍요롭게 퍼져나가는 그런 색감과 그런 느낌을 많이 집어넣은 그런 컬렉션입니다. 지금도 하고 있지만 디자이너로서 디자인도 매 시즌 기획을 하지만 이런 다른 아티스트들과 특히 젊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콜라보레이션 하는 게 되게 재밌는 일이라는 거를 한 근 1, 2년간 느끼면서 이번 서울 패션위크에서도 지금 공연하는 팀과 콜라보레이션을 기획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분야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하는 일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저한테 트렁크쇼란 한 단어로 함축을 하자면 그냥 쇼인데요. 저는 계속적으로 디자인을 하고 기획을 하고 바이어를 만나고 세일즈를 하는 일만 하다가 어떤 공연이나 이런 연출이나 이런 쇼적인 부분을 트렁크쇼를 만나게 돼서 이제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디자이너 커리어 중에 하나의 제 쇼 장르가 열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은주고 고은주였습니다. 앞으로 트렁크쇼를 통해서 국내 소비자들한 고객님들한테 좀 더 많은 제품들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찾아봐 주시고 많이 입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